지금 어디서 보신 거죠? 지금?
일산에서.
일산. 일산에서 오셨고.
제가 이거 송파에서 살다가 이사를 왔는데 오랫동안 다니던 단골집 있었는데 이사 온 지 지금 5년 동안을 못 찾아가지고 제 거기 또 갈 수도 없고 맨날
네. 네. 아, 그러셨군요. 네. 자, 지금 <laughs> 지금 머리 제가 아시는 분하고 너무 닮았어.
유목민도 다니고 있어. 유목민. <laughs>
깜짝 놀랐어, 진짜. 여기 밑에는 좀 길러주시고요. 라인 보부 단발 방향으로 가실 거면 전체적으로 한 4cm.
저는 이제 어떤 걸로 해야 될지 저도 막 머리를 딱히 뭐가 이게 딱 좋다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남들은 다 뭐 머리 맨날 스타일이 예쁘다 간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지.
네. 아, 그쵸.
예.
고객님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.
근데 웬만한 머리는 제가 다 만지고 하니까
알겠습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좀.
자, 일산에서 오셨다고 그랬죠?
네.
일산에서 오셨는데 오늘 밑선 라인은 아까 이렇게 각이 져 있던 머리를 제가 다시 A 라인으로 살짝씩만 정리했고요. 오늘 골드펌 하셨고 지금 여기 부분이 짧아요.
네. 네.
여기 부분은 짧기 때문에 뜨니까 눌러주고 살짝 1.5 정도만 자라 나오면 이 부분이 자동으로 눌러져요.
눌러주고. 네. 네. 네.
지금은 짧기 때문에.
길어 나오면서 눌러주는 거죠?
네. 그리고 오늘 볼륨 빵빵하게 살았고 머리가 곱슬머리시니까 집에서 살짝씩만 블로우 드라이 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 느낌으로 그대로 연출합니다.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진짜 멀리서 오셨는데 헤매도
네, 감사합니다. 원장님, 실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그래서.